자, 서로 독립인 두 사건 A, B에 대하여 다음을 답하시오. 피에이가 사분의 일이고 피비가 이분의 일일 때 요렇게 되겠군요. 그렇다면 <clears throat> 어, 합집합 나오고 피에이와 피비를 나오니까 그 집합처럼 집합의 덧셈 정리 그거 쓰면 되겠지? P의 A 합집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P의 A 교집합 B가 됩니다. 그런데 얘가 독립사건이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적을 수 있냐면 피에이 곱하기 피비라고 적을 수 있는 거지.
오,
독립이니까. 게다가 피비를 그냥 X라고 놔볼게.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피에이 합집합 B는 이분의 일이네. 피에이는 사분의 일이고 피비는 X고 여기에 둘이 곱하면 사분의 일 엑스.
오,
양변에 사를 곱하면 이, 일, 사 엑스 마이너스 X, 즉 삼 엑스가 일이니까 X는 삼분의 일이겠네요.
일, 삼분의
따라서 P의 B는 삼분의 일입니다.
삼분의 일.
두 번째 이 번 P의 A와 B가 오분의 이고 독립입니다. 결국은 이게 요 자리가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P의 A를 말하는 겁니다. P의 A가 오분의 이라는 소리. 요 자리는 P의 B의 여집합이 팔분의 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딱. 그래서 P의 A 여집합 합집합 B를 구하시오. 엥? 뭐지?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릴까?
그냥 빼요.
그냥 뺄까? 얘는 P의 어, A 교집합 B의
해가지고.
여집합의
네.
여집합이라서 얘는 P의 A 빼기 B의 여집합이 되고 답은 일 빼기 P의 A 빼기 B를 하면 되는 거네.
응?
맞죠?
아,
자, A 빼기 B는 어떻게 찾느냐면은 A 빼기 B는 어, 여기 있네. 맞지? 이걸 다 적어놨네. 일 빼기 A 빼기 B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겠지? 교집합. 교집합이면 곱하기입니다.
저 B,
얘가 P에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잖아. 맞지요? 그런데 민규야, 이게 얼마가 되면 일 빼기 우리 교집합 독립사건에서는 교집합이면 그냥 곱하기가 된다고.
아,
곱사건이니까 얘가 P의 A 곱하기 P의 B의 여집합 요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일 빼기 피에이가 오분의 이, 피비가 팔분의 삼, 사십분의 육이네?
그럼 사십분의 육을 빼고 나면은 이십, 삼십사, 이십분의 십칠.
삼십사. 이십 분의 십칠.